자, 용접이 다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. 이 절단한 부위, 다음에 이 부분 우측 휀다를 갈았기 때문에 우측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이 뒷 패널, 백 패널까지 전체 다 CO2 용접으로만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. 이 안쪽도 마찬가지고요. CO2 용접을 진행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기 싫은 상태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이 부분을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그 다음에 방청, 실리콘 작업만 하면 전체적인 판금 작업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업무를 하고 오니 용접과 방청 작업까지 완료가 된 것 같네요. 지금 보면 이렇게 실링 그리고 undercoating이죠. Undercoating 용접한 부위에 다 이렇게 도포가 된 상태고요. 이 안쪽 부분에도 여기도 용접했던 철판이죠. 그래서 바닥까지도 undercoating을 전체적으로 도포를 한 상태입니다. 백 패널 같은 경우는 안쪽 실링과 undercoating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구석구석까지 전부 다 깔끔하게 진행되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 도포를 했고 그 다음에 이런 데 안쪽 부분에도 undercoating을 꼼꼼하게 다 도포를 한 상태네요. 휀다를 절단해서 이제 퍼티가 발라지게 될 부위죠. 이쪽 라인 비기 싫은 부분을 다 이렇게 깎아낸 상태입니다. 그리고 보면 이 안쪽은 undercoating을 빨대로 뿌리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각이 안 나오잖아요. 그죠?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쪽은 반대쪽 안쪽 구멍을 통해서 도포를 한다고 합니다. 여기 휀다 라인이죠. 본드 바르고 실링을 이렇게 진행한 상태이고요. 요 용접을 했기 때문에 이 안쪽이 또 부식이 일어날 수 있겠죠. 아, 저쪽으로 가서 보면 되겠구나.
자, 이렇게 보이시죠? 휀다 라인 안쪽으로 도포를 하면서 부식 방지를 막아줄 수 있게 이렇게 도포를 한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우측 휀다와 백 패널 부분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고, 이제 남은 건 좌측에 있는 이 휀다 부분에 대한 판금만 진행하면 이 전체적인 판금 작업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이거 머플러 중간에 그 말랑말랑한 그거 있잖아요. 파이프 자바라시? 거기는 안 망가졌어요?
괜찮아요.
아, 거기 괜찮아요? 머플러도 이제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. 다행히 이 안쪽까지는 충격이 오지 않아서 여기서부터 이쪽 뒤에까지만 교환을 했다고 합니다. 펠리세이드 퍼티가 다 발린 상황이고요. 먼저 절단했던 부위 이쪽부터 여기 라인, 그 다음에 면이 가장 큰 부분, 마지막으로 이 밑에까지 다 도포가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용접한 부위는 꼼꼼하게 퍼티를 바른 상황이에요. 이런 부분 반대쪽 넘어가 보시면 좌측 부분에 살짝 구부러졌던 부분이죠. 이 뒤쪽까지 이제 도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. 좌측은 판금이라서 한두 번 바르면 되는데 우측 휀다는 교환을 한 거기 때문에 몇 번 더 발라야 된다고 합니다. 이제 이 위에다가 추가적으로 서페이서를 도포하겠죠.
서페이서까지 2회 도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. 먼저 좌측의 이 안쪽 부분과 끝에 부분 이렇게 도포가 된 상태고요. 절단했던 반대쪽 우측 부위는 서페이서 도포를 좀 많이 한 상태입니다. 절단을 했기 때문에 퍼티도 많이 들어갔고 서페이서도 많이 들어갔네요. 쪽부터 이 중간에 있는 필러, 그다음에 안쪽 라인까지 전체적으로 도포가 된 상태입니다. 칠을 해야 되는 이런 부위들, 지금 제품이 새 제품이라서 좀 거칠거칠하고 한데 사포로 전부 다 갈아내고 칠이 잘 달라붙을 수 있게끔 마모 작업을 시작합니다. 저는 그 마모 작업이 끝나고 도색이 들어갈 때 다시 해당 차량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색 준비가 완료된 팰리세이드의 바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휀다 부분이고요. 이 마모 작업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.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막 난 모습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파손이 된 부분 포함해서 이 뒤쪽까지, 그다음에 밑에 이 백 판넬 부분을 포함해서 마지막으로 우측에 교환되는 리어 휀다 부분까지 전체 도색 준비가 끝난 상태입니다. 이런데 보시면 중간중간에 노란 색깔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건 이제 구멍 퍼티라고 하죠. 얇은 구멍들 난 퍼티를 메워주는, 여기도 꼼꼼하게 작업이 다 끝났고, 팰리세이드는 위쪽 부분은 브랜딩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아래쪽 이 이어지는 부분은 브랜딩 작업으로 색깔을 하나로 좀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교환된 부위를 보시면 중간중간 흰 색깔 이런 것들이 있죠. 이게 이제 실링 작업, 요 사이사이로 물기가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실리콘으로 꼼꼼하게 메워준 상황입니다. 이 차는 지금 차체고요. 백 도어랑 범퍼 부분은 공간이 좁아서 이미 옆에 부스에서 칠을 진행한 상황입니다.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일단 촬영은 바디 부분만 촬영을 하고 끝 부분에 완성된 partial 부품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베이스 도색이 끝난 펠리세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검정이죠. 무광 블랙. 파손이 됐던 부위 이쪽 부분과 요 끝에 라인 부분, 지금 이렇게 보면 색이 약간 좀 울긋불긋한 느낌이 있어요. 이게 아직 덜 말라서 그런 건지 빛 반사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보이고, 백 패널은 양측 휀다보다는 칠을 좀 적게 뿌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반대쪽 우측에 리어 휀다 부분, 요 위에서부터 아래 요 라이트 패널이죠. 라이트가 들어가는 구석구석까지도 칠이 도포가 된 상태고, 마지막 우측 부분으로 쭉 보시면 상단부터 안쪽까지도 칠이 잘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쪽은 클리어 코트가 묻어있는 쪽이라 반짝반짝하고 이쪽은 지금 무광인 상태죠. 추후에는 블렌딩 작업으로 요 두 개의 라인을 이색이 없이 이어줄 예정입니다. 팰리세이드의 검정색은 무광 블랙 색깔인데 완전 진한 검의 느낌은 아니고 푸른빛이 도는 검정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량은 two coat 컬러를 가진 차량입니다. 이 상태에서 클리어 코트만 올리면 도색이 마무리가 된다고 하니까 클리어 코트 올린 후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리어 코트까지 완성이 된 팰리세이드의 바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역시란 말밖에 안 나오네 진짜. 거울이 됐어요. 이 차체에 비친 제 모습이 보일 정도입니다. 상단부터 쭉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이야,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또 이 크기가 크다 보니까 정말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. 라이트 패널 부분도 꼼꼼하게 칠이 다 붙었고, 자, 백 패널을 지나서 우측 교환대 rear fender 부분도 굉장히 칠이 블링 블링하게 잘 나온 상황입니다. 옆면을 지나서 안쪽 부분도 요거 상단까지, 그 다음에 여기 하단 블렌딩 작업을 통해서 색을 하나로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바디 부분은 칠이 잘 나왔고, 옆방으로 이동해서 이 백 도어와 범퍼 부분도 완성된 칠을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뜨거워. 지금 열 처리를 진행하고 있는 중이고요. 너무 뜨거웠습니다. 그냥 사우나 한복판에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. 뒤에 들어가는 범퍼 옆에서 봐도 먼지 하나 없이 다 완료된 상태고, 새로 교환되는 백 도어도 도색이 잘 완료된 상태입니다. 오늘은 두 대 부스에서 동시에 칠을 했는데 타이밍이 잘 맞게 끝나서 다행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저 바디 차체와 파츠들이 다 마르고 난 이후에 또 조립하는 과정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펠리세이드 도색이 다 끝나서 이제 판금부로 다시 내려온 상태입니다. 아, 칠이 정말 멋지게 잘 나왔네요. 우측 부분에 교환된 펜더, 그리고 안쪽 라인까지도 칠이 정말 잘 나온 상태입니다. 부품도 이제 다 도착을 한 상태입니다. 이쪽에 안에 들어가는 트림들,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. 네네.
사장님, 얘는 조정을 안 해도 되는 타입이죠?
해야 돼요.
아, 이것도 해야 돼요? 이게 달려 있는데?
왜냐면 백판넬이랑 핸들 가는 거잖아요.
새로 다시 저기 해야 되는구나.
새로 다시 맞춰줘. 양쪽 다 맞춰줘야죠.
아, 백퍼를 안 갈면은 뗐다 붙였다는 상관없죠?
그죠? 좀 기가 막혀.
자, 수리가 완료된 펠리세이드 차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전히 카메라 잡아주시는 분이 안 계셔서 브이로그 스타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의 리어 휀다 부분이죠. 교환된 면이 가장 큰 부분입니다. 절단을 어디서부터 했어? 스포일러 떼고 요 라인부터 요쪽 라인, 그리고 안쪽에, 와, 이거 뭐야? 펠리세이드 이런 게 있나? 처음 보는데 커스텀 제품인 것 같고, 어찌됐든 요 안쪽 라인까지 쿼터 패널 외부 철판을 잘라내서 새로운 철판으로 교환을 한 상태입니다. 이런 몰딩들 다 교환이 됐고, 요거는 이제 스티커죠. 떼면은 원래 제품 크롬이 나오는 방식입니다. 요거는 이제 가니쉬입니다. 플라스틱 가니쉬고요. 요 밑에가 철판입니다. 소리가 다르죠. 이 범퍼는 세 가지예요. 상단, 여기 하단, 가니쉬, 그리고 요 사이에 들어가는 요거 있죠. 요거 벌집같이 생긴 거, 요 몰딩도 들어가고, 양쪽에 있는 저 끝에까지 보이는 요런 몰딩들도 다 하나씩 장착을 해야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 앞범퍼보다 뒷범퍼에 들어가는 게 많이 없긴 한데 범퍼에 뭐가 이렇게 계속 붙는 거 보니까 점점점 조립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뒷문을 한번 오픈을 해보면 청소를 깔끔히 한 상태입니다. 안에 있는 트림들 교환이 됐는데 끝에 있는 도어 트림만 교체가 되고 안쪽에 있는 건 나머지 다 기존 제품입니다. 트렁크 트림도 우측이랑 좌측 요 두 개만 교환이 된 거고, 나머지 저 안쪽에 있는 저런 트림들은 기존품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거랑 요 트림까지 싹 교환이 됐습니다. 테일 램프는 당시에 우측이 깨졌었죠. 그래서 우측은 새 것으로 갈아 꼈고 좌측은 기존품을 사용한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좌측에 있는 휀다까지. 사고 당시에는 좌측 부분은 파손이 심하진 않았습니다. 이 끝에 부분 그리고 이 앞쪽 부분, 이렇게 두 부위가 살짝 찌그러진 그런 부분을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전체적으로 도색을 한 상태입니다. 색깔을 비교해 보셔야죠. 뒤쪽 휀다가 저희가 칠한 부분이고요. 문짝은 기존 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옆쪽으로 이렇게 각도를 틀어서 봐도 색깔이 정말 잘 맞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범퍼를 뗐다 붙였기 때문에 요 떨어지는 라인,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범퍼보다 단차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백 도어 부분입니다. 백 도어 자체가 교환을 했다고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떨어지는 끝에 라인, 요런 라인들, 테일 램프 요 사이사이 구간의 라인들이 잘 맞는지, 그리고 좌측이 저 정도 맞다면 우측 부분도 이런 사이사이 이 간격 맞추는데 진짜 힘들었죠. 백 도어를 교환하셨다면 꼼꼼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쪽 이런 라인들, 자, 그리고 뒷부분에 라이트나 여러 가지 파츠를 교환을 했기 때문에 테일 램프 잘 들어오는지 라이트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시동을 걸은 상태이고요. 브레이크 등 잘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좌측 깜빡이, 우측 깜빡이, 비상등 체크, 그 다음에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후진등도 잘 들어오는 상황이네요. 자, 그래서 종합적으로 좌측 리어 휀다, 판금 도색, 밑에 있는 범퍼 교환, 백 도어 교환, 우측 테일 램프 교환, 우측 리어 휀더 교환, 마지막으로 휠 alignment까지 수리가 완료된 펠리세이드 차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량, 또 다른 사고 부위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